그럼 우리가 주사를 놓지는 않지만 어르신이 병원에 갔는데 링거를 맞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주사를, 엉덩이 주사를 맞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잖아요. 그럼 우리가 방법 아셔야 되죠, 여러분. 그러면 만약에 링거를 맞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의복을 갈아입을 때 이 링거줄이 당겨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 수액 세트가 당겨지거나 주사 바늘이 이렇게 빠지지 않도록 하셔야 되는 거고요. 다음에 제가 요거는 조금 얘기해 드리고 싶은데, 여기 보시면 여기 대상자의 심장이 있어요, 여러분. 심장이 있으면 링거병이나 아니면 수액병이 있잖아요. 얘 수액병이 있어요. 수액병이 있어요. 그리고 대상자 팔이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죠? 팔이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여기 수액줄이 있고 여기 이렇게 맞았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 수액병이 심장보다 높아야지만 중력의 원리로 떨어져요, 여러분. 그래서 얘가 팔을 높이 들면 안 되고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이 수액병의 높이가, 수액병이나 수액 그 세트의 높이가 어떻게 심장보다는 높아야 돼요. 그래서 이 심장보다 높지 않으면 안 되고 이게 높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심장보다는 수액병이 높게 유지가 돼야 되고요. 다음에 얘가 주입 속도를 맞춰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막 빨리 들어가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되는지 수시로 확인하셔야 되고요. 다음에 간호사 선생님께서 오셔가지고 얘를 제거하고 알코올 솜을 주면서 누르고 계세요 하잖아요. 그럼 누르고 있어야지 비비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알코올 손으로 비비면 피멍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그시 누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